자, 현구리에요. 오늘은 로블록스 할 건데 매드시티라는 게임이에요. 보니까 히어로도 있고 감옥수도 있고 경찰도 있고 이러는 건데, 이번 게임 하면서 이제 저는 경찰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죄수도 잡고 하는 것 같은데 히어로랑 경찰이랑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해볼게요. 아우, 소리가 너무 크구만. 일단 소리를 조금 줄이고. 와우, 로블록스에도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게임이 있었어? 일단 다시 영어라서 좀 힘들긴 한데 웬만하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막 돈 벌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돈이 없어. 10만원? 10만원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악당들을 잡아가지고 이 나쁜 이 범죄자들, 악당들을 잡아가지고 제가 이제 수갑을 채우는 그런 걸, 수갑을 채울 수 있으면 채울 수 있겠지만은 못 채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열심히 싸워야 돼, 악당이랑. 악당의 집은 어디지? 일단 여기는 죄수가 저기 한 마리 있다. 저거 죄수 아니야? 아니구만. <laughs> 소화기였어. 자, 여기로 일단 좀 더 나가볼게요. 밖으로 나가봅시다. 오, 저기 건너편에가 뭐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경찰 친구들이 다른 데로 다 갔나? 지금 싸우러 갔나? 지금 얼핏 보기에는 정말 평화로운 도시거든요. 엄청 평화롭죠. 경찰 친구 저기 하나 오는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되지? 야, 뛰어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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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하나? 오, 수영도 해요, 수영. 오, 오, 수영도 할 수 있어. 이렇게 숨어서 여기 수영하면은 얘네들이 못 보잖아요. 저기 헬리콥터 타고 누군가 오는데 제가 봤을 땐 죄수예요. 저 죄수들이랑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죄수가 안 보이거든요. 찾으러 다녀봅시다. 자, 육지로 왔어요. 이제 육지로 왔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에 있을 것 같은데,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경계를 하면서 한순간에 그냥 바로 게임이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리스폰은 저기 우리 경찰서로 가겠죠? 그러니까 다시 와야 되거든요. 여기서 당해버리면 당하지 않게 악당의 소굴로 가봅시다. 이게 이래서 돈이 있어야 되는 거구만. 차나 헬리콥터 같은 걸 타고 가야 되는데 오토바이나 없으면 이렇게 생으로 그냥 노가다로 이렇게 뛰어가야 돼요. 오, 저 뭐 <laughs> 잠깐만, 저기 헬리콥터가 추락을 했거든요. 추락을 해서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. 어떤 녀석이, 어떤 사람이 추락을 해서 저렇게 된 건지. 총소리 온 것 같은데.
아주 멋진 도시네. 도시가 아주 멋져요. 여기 지금 사람이 들어갔어요. 조심해. 오, 저 헬리콥터 지금 저기 꼬꾸라져 있잖아요. 좀 꽂혀가지고 나오지도 못하는 상황인데, 오직 사람 있다. 누군가 있어요. 아, 경찰이야. 내 친구 경찰인데 여기서 지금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오, 걔도 있다. 와, 걔도 있네. 어디 또 경찰 친구가 또 오는가? 어이, 도와줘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총 쏴, 총 쏴, 총 쏴. 야야야. 죄수인가 봐. 야, 야, 야. 일단 숨어, 일단. 친구들 도와줘. 오, 잡았다. 오, 잡았다. 뭐야 얘. 이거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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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헬리콥터 부셔. 어디 갔어? 오, 뭐야 얘네 왜 날아다녀? 오, 누가 나 공격했었던 것 같은데. 아, 총알도 사야 되네요. 총알도. 근데 돈은 어떻게 버는 거죠? 오, 이게 뭐야 이거. 예. 와, 저 영웅인 것 같은데? 나도 태워줘, 나도 태워줘. 나 어떻게 타냐? 야, 나도 태워줘. 나도 같이 가! 그냥 가버렸네. 여기 뭐 하는 곳이지? 모두들 여기에 모여있는 것 같은데? 막 헬리콥터 다 처박혀 있고. 저도 한번 가볼게요. Taser gun. Taser gun도 있어. 와, 이건 뭐야? Wow. Wow, wow. 여기 들어갈 수 있어? 들어갔다. 여기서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? 이게 뭐야? 얘 뭐야, 얘? 얘 싸울 수 있나? 어우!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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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럴 수가!
와. <laughs> 아, 함부로 까불면 안 되겠구나. 와, 아이템이 상당해요, 지금. 와. 이거 잘못, 왜 뭐야? 얘네 지금 쳐들어왔어, 쳐들어왔어, 쳐들어왔어. 죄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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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수들. Taser gun 맞았어. 이 녀석이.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만. 죄수들을 이렇게 잡아야 돼. 그러면 총 지금 나 돈이 2,000원 있는데, 나 샷건 샀고, 잠깐만. 스카도 사고. 취소 안 해, 안 사. 다른 거는, 자, 봅시다. 다른 것도 살 수 있는 거 없나? 일단 요거 총알 채워야 되니까 총알 다 이게 다인가? 뭐야? 오오오오, 샷건. 야, 얘네 잡아. 얘 잡아. 얘 쟤도 잡아. 테이저건! 어디 갔어? 얘 나한테 왜 이렇게 자꾸 붙어 다니냐? 얘 못 잡아? 어떻게 잡아? 전쟁이다! 왜 안 잡혀? 데미지가 안 먹히는데? 아, 저녁 되면 못 싸우는가 보다. 그래서 안 싸우나 봐. 저녁 되면 못 싸우는 거야? 게임 룰을 잘 모르. 와, 800원, 150원. 저거 현상금인가? 아니면 실적이야, 실적? 야, 까불지 마. 야, 너, 나 경찰이다. 아, 어이, 자식. 감히 경찰을 때려? 테이저건. 일단 테이저건으로 겁을 주자. 얘가 나한테 까불었거든? 야, 야, 너 나 때렸지? 왜 안 맞아? 왜 안 돼? 얘인가? 야, 조금이라도 건드리면 너네 다 죽어. 알겠니? 이건 뭐지? 안 사? 안 해. 뭐야, 지금 싸울 수 있는 거야? 저 흉악범이다! 흉악범 잡아! 저 흉악범 잡아, 저거. 이 흉악범 녀석. 내가, 우리가 지금, 편의를 봐주면은 너네가 잘 해야지. 야야! 저 흉악범 엄청 빠르죠? 여기 기어다니는데, 뭐야, 얘 애기야? 아닌데? 얘는 또 안 맞네? 아, 여기 들어와 있으면은 데미지가 안 먹히나 보다. 뭐 어디 좀 지나서 있거나 이러면은 데미지가 먹히는 것 같은데, 얘 저기 지금 막 저렇게 막 뛰쳐다니죠? 뛰쳐다니는데 이렇게 좀 말 안 듣는 녀석들. 너 일단 저기 밖에 나가면 얘네는 데미지 먹히는 거 아니야?
일단 밖에 잠깐 나가보자. 밖에 나가면은 우리는 밖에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야, 얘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뭐야? 야, 야, 테이저건! 테이저건 자동 그거 장전해놓고 밖에 나가봐야겠어. 분명히 죄수들도 여기 밖으로 나갈 수 있던 것 같단 말이야. 이건 뭐야? 아, 이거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네. 지금 죄수가 여기까지 나왔어요. 여기까지 나오면은 때릴 수 있어. 죄수가 여기까지 나오면 안 되거든. 잡아야 되는 거. 아, 잡아야 된다니까. 아, 잡아, 뭐해? 건데 왜 너가 잡냐? 아, 이거 돈 내가 벌어야 되는데. 쟤 어떻게 나왔지? 근데 걔 얼마야? 걔 이름 정할 수 있다. 이름 못 정하나? 잠깐만. 이름 디디. 오케이. 나도 걔 생겼어. 나도 디디 생겼어. 디디. 디디야 가자. 디디야 가자. 이제 아침 됐는데. 거의 뭐 하십니까? 업무 보고 계십니까? 수고하십니다. 이 위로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. 오, 헬리콥터 나도 타고 싶은데. 쟤 죄수 아니야 저거? 죄수가 지금 헬리콥터 타고 간 것 같은데. 아, 나도 헬리콥터 탈 수 있어. 어떻게 올라가지? 어떻게 하는 거지? 뭐야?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이거 운전 어떻게 해? 아, 저거 문을 <laughs> 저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거구나. <laughs> 이 죄수들이 밖에 나가면 안 되죠. 어떻게 하는데 이거? 어떻게 하는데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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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친구가 저를 배신했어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알아보는 식으로 해봤는데 제가 좀 더 알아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죄수들을 말 안 듣는 죄수들을 쏘는 게 목적인 것 같은데 죄수들이랑 저랑 싸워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봐, 이거 멀쩡하게 이렇게 있으면은 안 맞거든. 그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 친구들이랑 나중에 좀 더 알아봐가지고 어떻게 하는 식인 건지 알아보고 해보겠습니다. 오! 이렇게 날 때리면 이렇게 이제 체포를 할 수 있는 거지. 때릴 수 있는 거예요. 나를 먼저 때려야 돼, 얘네가. 저 도망가잖아요. 그러면은 테이저건으로 내가 끝내려고 했는데 너 때문에 너 자꾸 끝낸다 나. 그래, 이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구만. 죄수들이 저를 때리면 이렇게 때려잡을 수 있어요. 그런 거 같아. 또 얘가 날 때리거나 건드리면은, 야, 나 건드려봐. 건드려봐, 한 번만. 한번 건드려봐. <laughs> 이렇게 자꾸 화를 나게 만들죠. 화내게. 이렇게 만드는데, 이렇게 테이저걸 한번 꽂아주면은 얘가 쫙 하고 쓰러졌을 때 총으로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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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면 돼요. 너 못 들어가. 너 들어가면 안 돼. 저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또 다른 걸 노리려고 하는데, 죄수 주제에 지금 총을 갖고 다녀? 어? 죄수 주제에 지금, 나 죄수들한테 지금 휩싸였는데? <laughs> 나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? 일단 들어가. 못 들어오게 해. 막아. 딱. 지금 폭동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 같아. 지금 저기 한 명 당했어. 저기 한 명 당했어. 이 사람, 이 친구 당했어. 모니터 얼굴 당해버렸죠? 누구야? 누가 때려서? 누구야? 야, 야, 까불지 마라. 야, 야, 야. 돈 벌었다. 이렇게 탈옥을 시도하면은 저희가 돈을 버는 거예요. 나쁜 짓 하지 마. 어? 야, 나쁜 짓 하다가 걸리면 알지 어떻게 되는지. 응? 나쁜 짓 하다 걸리면 너네는 큰일 나는 거야. 그래, 여기서 얌전히 있으란 말이야. 알았어?
나쁜 짓 하다 걸리면은 친구 내가 도와줄게. 지금 저는 근무 시간이에요. 이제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는데 그 다음 판부터는 진짜로 좀 제대로 해가지고 이 경찰 생활을 제대로 똑똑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봅시다. 빠이빠이.